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페어리테일의 주인공 나츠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일단 캐릭터 설명부터 보도록 하시죠. 자, 나츠는 이러한 캐릭터입니다. 그러면은 나츠의 기본기 및 특수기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 나츠의 기본기 및 특수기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A, B, C가 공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특수기로 해피의 서포트 공격이 있는데요. 이 해피의 서포트 공격은 말이죠, 이렇게 대결을 시작할 때 yes나 no로 이렇게 해피를 사용할지 안 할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Yes를 사용하고 X, X, Y, Z로 이렇게 해피의 서포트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츠의 기본기 및 특수기도 모두 살펴보았으니 이제 필살기와 초필살기 AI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나츠의 AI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상대 노진구입니다. 자, 나츠의 해피의 서포트 공격을 이용해서 적절하게 콤보를 먹이고 있네요. 오, 괜찮은데? 근데 목소리가 조금 큰 거 빼고는 괜찮다. 약간 목소리가 너무 크다, 나츠가. 자, 나츠 다시 한번 더 콤보 이용하고요. 자, 초필살기 날려보는 노진구. 하지만 무의미합니다. 의미가 없어요. 막아버렸기 때문에. 자, 나츠의 승리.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도날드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도날드. 자, 깔아둔 삼각폭탄 터져요. 아, 둘 다 데미지를 받진 않았네요. 대신 해피가 받았어. 아이고. 자, 아직 몇 대 못 때렸어요, 나츠. 자, 나츠 몇 대 못 맞고 그냥 계속해서 맞고만 있는데 끝났네요. 그렇게까지 AI가 좋은 건 아니네요, 나츠가. 두 번째 라운드. 자, 도날드 시작하자마자 바로 콤보 매기고요. 자, 사과 떨어져야죠. 사과한테서 떨어져야 돼요. 그렇죠. 자, 나츠 AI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대체? 아니면은 도날드가 너무 강한 건가? 자, 도날드 매직. 다시 한번 더 잡기 플러스 도날드 사이드 커터로 마무리. 아이고, 도날드한테 처참하게 발렸네요. 다음 상대. 다음 상대는 쿵푸맨입니다. 시작합니다. 쿵푸맨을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야, 반피라도 깎으면 내가 인정해줄게, 나츠야. 자, 쿵푸 어퍼컷. 아이고. 다시 한번 더 구르기로 뒤로 들어간 다음에 송판 던지고요. 잡기. 아주 그냥 날뛰는 거 봐라, 야. 쿵푸맨 겁나 날뛴다, 야. 자, 나츠. AI, 분명 캐릭터 다운받을 때 AI가 딸려있다고 했는데 그렇게까지 강력한 건 아닌가 보네요. 두 번째 라운드. 야, 다른 애들도 좀 이겨보자, 야. 반피라도 깎으면 내가 인정해줄게, 나츠야. 반피라도 깎아보자, 한번.
자, 계속해서 맞고만 있는 나츠. 자, 쿵푸 어퍼컷. 아직 한 대도 못 때렸어요. 자, 한 대 때렸어요. 하지만 그게 다입니다. 하지만 그게 다였습니다. 다음 상대. 다음 상대는 키리토입니다. 키리토라면 어느 정도는 비빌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키리토. 자, 일단 조금 타격 먹이고요. 키리토 잘 박네, 은근히. 다음부터는 도날드를 두 번째로 하는 게 아니라 키리토를 두 번째로 해야겠다. 자, 드디어 데미지 한번 줬네요. 자, 하지만 의미가 없었다. 그게 다였다. 키리토의 승리. 자, 두 번째 라운드. 자, 카운터, 카운터. 이거는 큰일 났다. 나츠 이거 노진군이 이기는데 다른 애들을 못 이긴다. 아니, 분명 AI가 들어있다고 했는데 AI가 너무 약한 것 같아. 워워. 중간에 공격하다가 말아, 애가. 자, 끝났네요. 대충 여기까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나츠는. 자, 기본적인 스킬 퀄리티나 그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데 AI가 문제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AI만 좋았다면 조금만 더 완벽했을 텐데 아쉽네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